송출하는 기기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돼요. 송출 기기를 이제 나열하게 되면은 먼저 이제 그리시게 될 때 먼저 송출 기기부터 그리게 되겠죠. 카메라가 있을 거고 컴퓨터가 있을 거고 그다음에 반주기도 쓰시니까 반주기도 있을 겁니다. 카메라가 하나 둘 셋, 뭐 컴퓨터가 하나 둘 셋, 뭐 예, 숫자가 다를 수 있지만은 송출 기기가 있고요. 이 송출 기기를 받아서 나가는 디스플레이 기기들이 뭐 빔 프로젝터와 연관되어 있는 스크린, 그리고 LCD TV, LED, 전광판 뭐 이런 것들을 쓰게 되죠. 여기서 전광판 쓰시는 분이 있으신가요? 프로젝터 쓰시나요? 아, 프로젝터 쓰시고요. 예전에 아날로그 시대에서는요, 그냥 선만 연결하면은 다 나왔어요. 그러니까 디지털부터는 선을 연결한다고 나오지가 않아요. 이제 기계의 특성을 따지는데 그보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해상도에 대한 문제 때문에 연결해도 안 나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나 혹은 이상하게 나오기도 하죠. 그래서 화면으로 되어 있는 픽셀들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. 픽셀들이 쭈르륵 있는 거죠. 가로, 세로로 있어서 멀리서 보니까 이렇게 좀 아날로그처럼 선처럼 연결되어 있는 거 보처럼 보이지만 가까이 가서 보면은 이렇게 조그만 점들이 따다다다다 붙어 있는 것들이 보이게 되는 거죠. 여기에서 우리 많이 알고 계신 것들이 Full HD, HD, UHD, 4K 뭐 이런 것들 많이 들어보셨죠? 근데 이것들은 해상도라고 하는데, 해상도라고 하는 것은 이 점들의 개수가 몇 개냐라는 거죠. 점들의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죠? 화질이 좋아지고 점들의 개수가 적으면 적을수록 화질이 나쁘다 이거죠. 그래서 보면은 SD는 720에 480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전까지 브라운관 TV에서는 이제 480을 봤었죠. 브라운관 TV에서 봤던 거고, HD 많이 들어보셨으니까 가로 길이가 720이죠. 720. 그리고 Full HD, FHD가 가로 길이가 1080. 많이 들어봤던 1080이고, 거기에 두 배 되는 게 2160, 1080 곱하기 2 하면은 2160이 되는 거죠. 두 배 크기가 돼서 현재 나오는 TV들은 대체적으로 4K를 지원합니다 라고 나와 있죠. 전체 화면이 전체 화면에서 조그맣죠. 그러니까 이런 해상도가 이거 지금 4K죠. 4K에 저 정도 되면은 한 720 정도 되는, 아니, 480 정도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은, 여기 2160이라는 해상도를 가지고 있는 곳에 저 그림은 굉장히 작죠. 그것을 크게 보려고 하면 어떻게 되죠?
확대하면 우리가 소위 말하는 깨진다는 거죠. 예, 그러니까 점 하나가 이만큼 커지게 되니까 전체적으로 흐리고 깨진 영상이 되는 건데, 송출구 영상을 이제 찍는 파트에서 4K로 찍었어요. 4K로 찍어가지고 이게 조그만 4K가 안 되는 480으로 뿌려줬어요. 그럼 영상이 어떨까요? 큰 것을 작은 것에 찍어 보내주면은, 뿌려주면 영상이 어떨 것 같아요? 좋을까요? 나쁠까요? 큰 걸 작게 보면 좋아져요. 근데 카메라가 SD 카메라라고 해가지고 옛날 아날로그 카메라들 같은 경우는 480으로 찍히거든요. 480으로 찍히는 것들을 이 큰 TV에다가 뿌려주게 되면은 어떻게 보이죠? 화질이 떨어지게 되겠죠. 찍어서 해상도가 높은 해상도를 송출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기에서 뿌려주면 되는 거죠. 그죠? 한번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디스플레이 교체한다.